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제 먹어도 상큼한 오이를 어, 지금 제철 과일인 단감, 지금이 가장 아삭아삭하고 맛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어, 오이에다가 단감 한쪽을 넣어서 달콤하고 아삭하게 한번 무쳐보려고 어, 재료 준비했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먼저 오이를 껍질을 이렇게 살살 긁어내듯이 이렇게 벗기는 게 아주 좋아요. 색감도 살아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충 깎아줍니다. 단감은 익었는 거 말랑말랑한 거는 안되고 좀 새파라면서 아삭아삭한 걸로 준비합니다. 먼저 오이는 반을 갈라줍니다. 이게 너무 얄팍하게 썰-, 썰이면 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없으니까 약간 두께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 되도록 썰을게요. 어슷썰기로. 자, 여기 넣고, 자, 양파도 도톰하게 썰어줄게요. 도톰하고 큼직큼직하게 떼줍니다. 함께 넣어요. 함께 넣은 다음에 고운 소금 요거 한 스푼 넣을게요. 한 스푼 넣어서 까불까불 이렇게 소금에 절여서 딱 오 분만 둡니다. 너무 많이 절여가지고 물이 나오면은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물기가 나와서 양념이 잘 먹을 만큼 정도만 오 분만 절여줄게요. 이래 놓고 오 분이 지나서 물이 좀 촉촉하게 생겼습니다. 소금은 아까 그걸로 간이, 간 했는 걸로 그대로 쓰면 되고, 여기에 추가로 단감 넣습니다. 단감 넣고 한번 이렇게 섞어준 다음 여기에 양념을 합니다. 자, 고춧가루 한 스푼 넣을게요. 자, 참깨 한 스푼. 이거는 멸치 다시다 한 꼬집, 조그만 한 꼬집만 넣을게요. 참기름. 참기름은 이렇게 흔들어서 써야 됩니다. 항상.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이렇게 오이는 이게 냉장고에 막 들어가게 많이 양을 무치면 안 먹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개 양, 한 개에다가 조금만 해서 상큼하게 해가지고 한 끼에 싹 먹어 치워야 됩니다. 그게 맛있어요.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에요. 참기름 냄새, 깨소금 냄새 솔솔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이를 먹을 때는 양파하고 이렇게 섞어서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음, 간이 딱 맞네. 나중에 이 간이 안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싱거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먹어봤을 때 아, 약간 간간하다 싶을 정도로 해야지 간이 나중에 딱 맞습니다. 감도 한번 먹어볼게요. 감이 어떤 맛인가? 음, 여기 소금하고 이렇게 참기름을 넣어서 간을 해놓으니까 단감의 풍미가 더 느껴지면서 단감이 더, 당도가 더 올라갔어요. 그래가 아삭아삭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를 또 양파하고 섞어서도 이렇게 자, 한 끼에 딱 먹을 만큼의 양이 되는 것 같아요. 참기름. 이렇게 오이 단감 무침 상큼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